입으로 숨 쉬면 입술만 건조해지는 게 아니라 잇몸이 상합니다. 그래서 잇몸이 자꾸 이렇게 시리고 치아가 시리고 잇몸이 이렇게 좀 상한 분들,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 왜 치아 교정하는 아이들 잇몸 엄청 이렇게 좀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불그스름한 거 아시죠? 입으로 숨 쉬면 잇몸이 많이 상해서 잇몸이 위로 아래로 자꾸 이렇게 내려가요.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충치가 아닌데도 잇몸이 약해지면 이가 흔들리면서 빠지는 걸 풍치라고 하지요. 그게 입으로 숨 쉬어서 생기는 병이더라고요. 어느 정도냐면 아침에 양치질 할 때 잇몸에서 피나는 분들 가끔 있어요. 젊은데도 이렇게 잇몸에서 피나는 분들 있으시더라고요. 나시는 분들 여기 있으세요? 양치질 할 때 잇몸에서 피나는 분. 가끔. 이걸 붙이고 자게 했더니 그 다음 날부터 잇몸에서 피가 안 나는 거예요. 최근에 오신 60 정도 되신 여자분은 아침에 자기가 잇몸 한 10년 넘게 잇몸이 아파서 고생 중이시래요. 잇몸을 다 이렇게 정말 많이 때우셨더라고요. 그래서 치과에서 너무 상아질이 약해서 그렇다. 네가 타고나기를 치아가 약해서 타고나서 그렇다. 근데 이분의 증상은 어떤 증상이었냐면 음식을 못 드실 정도로 잇몸 전체가 왜 잇몸 솟은 것처럼 이게 씹지를 못할 정도로 잇몸이 항상 우리하게 아프셨대요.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입을 딱 붙이고 난 다음 날부터 밥 먹을 때 잇몸이 안 아프시더래요. 자기가 놀란 거죠. 저한테 아주 길게 말씀해 주셨어요. 오셔서. 그러니까 밤에 입 벌리고 자면 치아가 바람을 맞으면서 잇몸까지 계속 바람을 맞으면서 그게 풍친 거죠. 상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자고 일어나면 입안이 건조하잖아요. 이렇게 하고 잤으니까 입안이 건조하면 침 성분에 들어있는 살균 능력이 떨어지게 되면 입안에 세균 번식이 되게 많아지는 거예요. 그러면 입에서 악취가 나요. 입을 다물고 코로만 숨 쉬면 아침에 처음 탁 일어나서 말을 할 때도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. 악취가 없어요. 그래서 구취는 정말 입으로 숨 쉬어서 생기는 병이구나 라고 생각할 정도죠. 스케일링 아무리 하고 위장치료해도 아침에 탁 말할 때 입에서 냄새 나는 건 낮에는 양치질하고 나면 괜찮은데 밤새도록 세균 번식이 많아져서 아침에 입냄새를 풍길 수밖에 없는 거 입으로 숨 쉬어서 그렇습니다.